안녕하세요, 작살난다입니다. 이번 영상은 Athenree 캠핑 세 번째 이야기이고 지난 캠핑 에피소드와 같은 날에 찍은 영상입니다. 그래서 어망에는 누적된 전복과 해삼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전복밭을 돌아다니면서 전복의 크기를 확인했습니다.
Nope.
뉴질랜드 동쪽 바다는 파도가 잔잔해서 물풀이 높게 자란 곳이 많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가끔 가오리와 마주쳐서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가오리는 사람을 위협하지는 않지만 깜짝 놀라게 하거나 잡은 고기를 따라다닐 때가 있습니다. 돌 아래쪽에서 전복을 하나 딴 다음에 크기를 확인했습니다. 이쪽 지역에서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보다 큰 전복을 한 사람이 하루에 열 마리까지 딸 수 있습니다. 아쉽지만 십이 점 오 센티미터보다 작아서 있던 곳에 다시 붙여야 합니다. 가까운 곳에서 커 보이는 전복을 찾았습니다. 칼로 크기를 먼저 확인하고 총 뒤에 있는 자로 다시 확인한 다음 어망에 넣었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다시 전복을 하나 더 찾았습니다. 전복으로 요리할 수 있는 음식 중에서 가장 맛있는 것은 버터구이입니다. 이동하던 중에 소라 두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골뱅이가 비싸서 골뱅이 소면을 만들면서 골뱅이 대신에 소라와 해삼을 넣어서 소라 해삼 소면을 만들었습니다. 전복을 찾는다고 정신을 다른 곳에 두고 다니다가 바위에 무릎을 박았습니다. 풀숲 사이에서 돌아다니는 고기를 발견했습니다. 평소에는 잡지 않는 고기지만 회를 대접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서 잡아봤습니다.
이번에는 해삼이 많은 곳을 발견했습니다. 한 번 잠수해서 해삼 두 개를 잡았고 숨 쉬러 올라가면서 해삼을 하나 더 발견해서 잠깐 숨쉬고 바로 잠수해서 다시 하나를 더 들고 왔습니다. 한 번에 해삼 세 개를 어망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Athenree 캠핑 이야기를 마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거 묵직한데. 우와. 뭐야? 우와, 크다. 헉, 뭐야? 저 뭐라 그러지? 레드모키. 근데 여보, 역광이 잘 안 보여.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힘들어.
힘들어.